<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완전히 멘탈 무너져 가지고, 이번 달에 오늘 10일까지 번 거 다 날렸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다 날렸네요. 뇌동매매 터져가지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하나 손해보험 요거 매매했고요. 두 번에 매매를 했는데, 오늘은 뇌동매매가 터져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제가 내용이 없습니다. 근거 없이 매매를 했어요. 뇌동매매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25,000원 정도 제가 수익을 봤고요. 그리고 대동 건드렸는데, <clears throat> 대동도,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오늘은 일체 근거 없이 매매를 했습니다. 계획도 없고 아무런 근거 없이 매매를 했어요. 타점도 대충대충 잡고, 이 대동도 이렇게 해서 약간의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아크릴도 이렇게 수익을 조금밖에 못 먹고 나왔습니다. 전혀 근거가 없어요. 지금 왜 잡았는지, 여기서 잡을 이유가 없는데 왜 잡았는지 지금 근거도 없고요. 자, 계룡전기 그 뇌동매매 터져서 매매를 했습니다. 뇌동매매 터져서 아무 근거가 없죠. 지금 근거가 1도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를 근거로 인해서 잡은다고 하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아래꼬리 길게 단 여기 부분 있죠? 여기에 저가, 최저가 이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제가 매수 대기를 하면서 공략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 근거 없이 잡았습니다. 잡아서 손실로 나왔어요. 이렇게 전혀 근거가 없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로젠도 <clears throat> 1도 근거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급등하길래 VI 그 타점까지 한번 오고 올려주겠다라고 해서 제가 잡은 거예요. 아무런 근거 없습니다. 이것도 전혀 이유 없는 매매. 오늘 이상하게 제가 이성을 잃어가지고 그냥 막 들어가더라고요. 아, 정말 이게 뇌가 어떻게 됐는지, 아, 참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 요것도 건드렸는데 타점이, 야, 이거는 이렇게 흐를지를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잡는 타점이 아니에요. 한 번 기다리고 두 번 기다리고 세 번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 제가 원칙을 지킨다는 게 무색하게 완전히 이상한 매매를 하고야 말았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그래서 오늘은 1도 근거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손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진 건설 로봇, 이것도 근거가 별로 없어요. 예, 여기 부분에서 여기에서 꼬리에서 잡아야지 라고 해서 수익은 좋습니다. 수익은 줬는데 이미 제가 멘탈이 나간 이성을 잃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먹자라는 욕심으로 가만히 두다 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이성을 잃어서 이렇게 마이너스 끝났어요. 그리고 제주 반도체, 이게 문제예요. 이게 초반에 제가 잡았는데 이 제주 반도체도 수익을 줬거든요. 처음에 수익을 줬을 때 나와야 되는데 안 간다 싶으면 나와야 되는데 그냥 버티다고 있다 보니까 여기 이 근거는 여기에요. 여기 꼬리 여기서 잡았습니다. 잡아서 수익은 줬는데 먹지를 않고 욕심에 가만 놔두다 보니까 아이 그래도 제주 반도체는 그래도 반등을 주겠지 라고 해서 놔뒀는데 계속 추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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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론은 계속 우하향 하면서 손절을 하게 됐습니다. 사야 될 자리에서 손절을 했어요.
멍청하죠? 제가 이 부분에서 잡아야 될, 여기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잡아야 될 매매 방식을 옛날에 그 쓸데없는 그 욕심 때문에 이 위에서 잡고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한 위치가 매수하는 자리. 이렇게 해서 오전에 크게 날렸어요. 15만원을 넘게 날렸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테스크, 이것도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이거 그냥 투매 잡은 거예요. 투매. 이성을 잃어서 약간의 수익 먹고 왔고, 그리고 LS 오토메이션, 이게 뭡니까? 이게 수익 줄 때 안 나오고 다 팔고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복구를 해야 된다는 욕심에 계속 두다가 보니까 역시나 급락, 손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손실을 받고요. YJ링크, 이걸 왜 했는지 몰라요. 잡으려면은 저점에 잡아야 되는데 이거 병신 같은 이 돌파 매매, 고점 매매, 완전히 주린이보다 더 완전히 초짜의 방식의 매매를 했네요. 이게 뭡니까 이게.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 많이 날렸어요. 이것도 6만원. 그 다음에 유투바이오 이것도 매매를 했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약간의 수익을 먹고 나왔긴 했지만, 이게 멘탈이 무너지고 이성을 잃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요. 기다려야 되는데 급해요. 지금 막 지금 복구를 해야 돼. 급하다 보니까는 이런 데서 잡아야 되는데 위에서 잡고 있습니다. 밑에서 잡아서 놔뒀으면 얘 상한가 같잖아요. 이렇게 병신짓을 했습니다 제가. 아 참. 그러면 나노팀에서 어제 제가 한 4번에 걸쳐서 한 거의 10만원 가까이 수익을 얻었잖아요. 수익 모은 거 다 토해내고 17만원을 날렸습니다. 7만원 날렸어요. 나노팀.
아, 참 수익을 줬어요. 나노팀에서 수익을 줬는데 <clears throat> 더 먹겠다고 욕심에 복구한다 해야 된다는 욕심에 한 10개 20개 팔았나? 가만히 놔두다가 급락 급락 올라갈지 기도하면서 급락 급락, 결론은 여기서 매도. 이렇게 해서 크게 날렸습니다. 얘한테 번 거 얘한테 다 날라갔어요. 그 다음에 한화갤러리아. 이것도 아무 근거 없죠? 그냥 투매 잡은 거예요. 투매. VI 걸리고 얘 투매 한번 나오겠다라고 해서 잡은 거예요. 그래서 15,000원 정도 수익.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뇌동매매로 거의 40만원을 넘게 날렸어요. 이번 달 10일까지 번 거 제가 한 40만원 가까이 되거든요. 40만원 다 날렸습니다. 하루 만에. 진짜 신중하게 신중하게 해서 거의 이제 일주일 반을 열심히 매매를 했는데 오늘 뭔가의 렌탈이 붕괴되고 이성을 잃는 바람에 그냥 오늘 하루 만에 다 날려버렸습니다. 지금 막 앞이 안 보여요. 막 이성을 잃어가지고. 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매매를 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한번 됐을 때 멈췄어야 되는데 이 제주반도체 이게 시초예요. 제주반도체에서 수익을 줄 때 나오거나 아니다 싶을 때 손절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5.5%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크게 손실을 봤거든요. 여기서부터 멘탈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냈어야 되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40만원은 날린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멘탈이 무너진 계기가 뭐냐면, 제가 이제 살고 있는 집이 부동산에 다른 사람이 매매를 내놨는데 진짜 헐값에, 말도 안 되는 헐값에 내놓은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마음이 심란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역시나 이 매매가 잘 안 되더라고요. 거의 지금 시세보다 한 4천인가 5천만 원을 더 낮게 급매로 내놨거든요. 그러면 이게 부동산 경기 완전히 이게 막 시세를 죽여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심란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그 심란함 때문에 매매도 잘 안 되고, 매매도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손실을 보다 보니까 뇌동 매매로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아, 그만하자 그만하자, 마우스 집어 던지고 끄자, 컴퓨터 끄자 라고 했는데도 전혀 안 돼요. 전혀 되지를 않고 있어서 정말 이거는 진짜 뭐 멘탈 붕괴, 이성 잃고 뇌동 매매, 참 이상한 짓 한 거죠. 제가 하지 않아야 될 매매를 했고, 이거는 반성이 아니고 벌 받아야 돼. 벌 받아야 돼. 크게 벌 받아야 되고 혼이 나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뇌동 매매를 했고요. 제발 좀 뇌동 매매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손실이 나면 한 번 더 매매를 했을 때 또 손실이 난다? 그러면 매매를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저도 멈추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제발 멈추게끔 하겠습니다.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매매를 했고요. 또 뇌동 매매가 나오면은 주식을 접어야죠. 이 뇌동 매매가 한두 번씩 나오긴 하는데 접어야 됩니다. 주식 이렇게 하려면 안 하는 게 낫죠. 집안 다 말아먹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예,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매매를 했고요. 예, 다음 매매 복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